문열공 김천일 선생 묘소를 가는 길입니다.
이게 유명조선. 근데 이게 명나라의 명자인지 이렇게 쓰네 항상. 유명조선. 조선이라는 이 호칭을 앞에 유명이라고.
뭐,
이거는 뭐 이씨니까 상관이 없는 듯하고 저건 좋다.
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김천일 선생님이군요.
예, 그 임진왜란 때 의병장인데 진주에 가서 순국을 아들과 함께 했구만.
광주의 조선 말에 유명한 의병장으로 기씨가 있었는데 이제 임진왜란 때는 이 김씨,
김천일.
김천일과 이 기씨 후손들이. 네, 여보세요.